네, 안녕하십니까. 동대티비의 정은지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 학교를 가지 못하고 있는 새내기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정은지 학생과 웹엑스를 통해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이공학번 새내기 정은지입니다. 저는 그냥 싸강 들으면서 알바도 하고 과제도 하고 팀플도 진행하고 있는 그냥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진짜 진짜 많은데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뽑자면 엠티랑 축제일 것 같아요. 특히 축제를 제가 진짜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랑 달라도 다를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상황이 이래서 너무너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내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알바를 학교 주변으로 구해가지고 학교를 몇 번 가보긴 했는데요. 그래서 벚꽃 피는 것도 봤고 연등 달려있는 것도 보긴 봤었어요. 근데 저 혼자였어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어, 제가 대면 수업을 안 해봐서 대면 수업이랑 비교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확실히 통학을 안 하니까 편하긴 편한 것 같아요. 지금은 십 분 전에 일어나서 접속하는 <laughs> 삶에 익숙해졌거든요. 단점이라면 제가 원래 싸강을 싫어해가지고 적응하는데 좀 오래 걸렸다는 점과 이클래스 그 서버가 좀 불안정할 때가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하루빨리 상황이 괜찮아져서 학교에서 동기들과 선배님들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미디어 알겠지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러고 있었는데 다시 할 거야. 음, 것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다시 해야지.